자, 안녕하세니 오늘 게임은 I Expect You to Die. 나는 당신이 죽기를 기대합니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방 탈출 게임은 처음인데, 어, 주인공 스타이가 되어서 방을 탈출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2017년에 나온 게임인데 한글어가 잘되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입을 했습니다. 스테이서가 있다고. 와, <laughs> 오, 역시 고전 분위기였는데. 2017년, 18년도에 나온 VR 게임들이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저는 2021년에 입문을 했기 때문에 어.. 옛날 게임들 잘 모르긴 하지만 2022.. 2017년, 18년도 게임들 중에 재밌는 게 많더라고 오오수있아 앉아서, 앉아서 플레이할 수 있게 이렇게 배려가 돼있네요 오 이렇게 호호 A버튼 누르면 공주 에 뜬다고 소음기 달린 피스톤 안전하는 이런 건안 되네요. s t a 트레이닝. Speak, speak, 어, 트레이닝 버리고. 이제는, 랭게지 세팅은 했죠. 한국어 잘 나오죠. 버려. 하늘 가득히 애정을. Friendly Sky인데. 오, 되게 물리엔진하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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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오호. <laughs> 오, 오. 오 설, 설명, 그림으로 된 설명서가 있네요. 저는 시동을 걸어야되는것 같아. 착시가 없어. 파킹 해놓고 있는 상태고 오우 야 오우 이거 뭐야 오 나이프 나이프 나이스 오우야씨 얼마야? 100달러? 네. 오우 오, 와우 블링진 봐야 게임 재밌는데 자머리쓰는 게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건 좋네요 해. 설명서 보면서 하면 될것 같아요

야 <laughs> <이거> 깨끗해지는거 <laughs> 봐아 <laughs> 오해하지 마세요 오, 오 대한민국 기 있어 저기 봐 대한민국 기 있어 독일하고 독일이랑 야 역시 일하면서 먹는 커피가 제일 맛있죠 아우, 아, 우 싶어. 아깨져 이씨. 이씨. 오오 아, 오, 오. 아하, 이거네. s a 어우, 야, 저 문가라도 잘모르겠네요 보니까 이렇게. <목소리> 아이씨 아, 심해 잠수. Operation Deep Diving. 오오오, 삼성. 어, 이거 근데? 이렇게 막는거 아니야? 오우, 쉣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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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후, 다행이다. <웃음> 아, 손잡이 아, 아. 달고 쓰면 괜찮아. 아, 아. 아, 아. 아 설마, 마 이걸로? 마 이걸로 기름 받아와 이거 봐, 맞... 미쳤다 진짜. 아, 아 자 넣을 때 이렇게. 올려가면서 이렇게. 아, 아. 오, 이렇한번 컴. 렇게 오, 이렇게. 오, 이렇게. 오, 제렇게 오, 이렇우우우 플레어! 더워 사슴가스 활성화 못됐는데? 먹기 전에 소리라도 먹고 죽자 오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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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
방탈출 게임 재밌네요. 방탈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 드릴만 해요. 제가 아는 분들도 방탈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. 그 분들한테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만 할것 같습니다. 생존 게임이라고요? 방탈출 게임인데? 아무튼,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까지 하고, 어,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.